네, 이어서 전문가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강남역 더블유엠의 국재문 수석 매니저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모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수석 매니저님, 우선 간밤에 뉴욕 증시 어, 그저께 그, 어, 그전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네,
금요일장보다는 좀 좋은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다우지수가 오 거래일 만에 좀 좋은 흐름을 가져갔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뉴욕 연은에서 발표하는 뭐 소비자 기대 조사라 그러죠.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런 점들이 지금 시장에 부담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 좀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음, 이천십삼 년부터 자료를 집계한 이후에 지금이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사상 최고다라는 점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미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월보다 하락세를 보이면서 이미 뭐 경기에 대한 펀더멘탈을 상당히 우려했었는데 이제 시장이 기대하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과연 어떻게 나올까 주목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런 점들은 아마도 이제, 어, 씨피아이 물가지수마저 상당히, 어, 상승세를 보이는 게 아닐까? 이런 우려감들. 여기에 따라서 다음 주 있을 에프오엠씨에서는 결과적으로, 어, 테이퍼링 속도를 빨라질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요인들이 시장에 상당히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어떤 법인세 인상, 민주당의 법인세 인상안, 그리고 자사주 매입마저도 뭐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런 점들은 글쎄 회사에서 주주들을 가장 우선시하는 그런 상당히 좋은 정책 중에 하나가 자사주 매입인데 여기에마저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런 점들 상당히 시장에 어떤 부담을 느끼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도이치뱅크에서 조사한 자료가 있는데요. 구월 초에 뭐 전 세계 오백오십 명 시장 전문가 대상 설문조사에서 오십팔 퍼센트 넘게, 어, 미국 주가가 뭐 조만간 오에서 십 퍼센트 조정을 보일 것이다, 이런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주가가 이런 기대치와 반대로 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제 뭐 재정부양책 그리고, 어, 코로나의 어떤 치료제 이런 내용이 나와준다면 주가의 어떤 기대감 이런 점들 나와 있는 상황인데, 어, 시장이 한편에서는 분명, 어, 긍정적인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현실적으로는 시장이 우려를, 어, 우려를 보이고 있는 이런, 음, 인플레이션이 자꾸 상승하는 모습들, 이에 따라서 뭐 지난주에서 어떤 유럽, 어, 통화정책에서도 이런 점 부담을 느꼈던지, 어, 여러 가지 추가적인 채권 매입을 뭐 좀 연기하는 그런 시사하는 발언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 상당히 좀 우호적이지 않다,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시장에서 길게 반영하고 있는가 보여지고요. 따라서 어, 다음 주에 또 미 에프오엠씨 그리고 추석을 앞두고 시장은 어떤, 어, 긴장감 속에서, 어, 상당히 뭐 상황이 진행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지금 미국 분위기 볼 것 같으면은 뭐 십일월 달쯤 해서 테이퍼링 시작하지 않겠냐 이렇게들 예상을 하는 것 같은데 테이퍼링 시작된다면은 미국 시장하고 우리 시장하고 좀 디커플링 되겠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뭐 이전에도 뭐 그런 상황들이 반복됐었고요. 어, 과거에도 항상, 어, 그런 테이퍼링이 멀어질 때, 어, 신흥국 증시가 작년 같은 경우 항상 좋았었고요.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어, 그런 뭐 테이퍼링의 임박, 그리고 일부에서는 빨리 끝내자, 그렇다면 뭐 금리 인상 상승까지 더 부담스러운 스탠스, 이런 점들은 어떤 최근에 자금의 이동이 계속해서 신흥국에서 선진국, 특히 미국으로 이동하는 사례를 볼 때 말씀하신 대로 그, 그런 점들은 상당히 시장에서 우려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네. 그 어제 우리나라 환율 보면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앞으로 어떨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인 빠져나가면은 환율은 좀 더 오를 거다라고들 전망을 하는데 그럴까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어, 이미 뭐 브라질에서도 이런 점들을 우려해서 자금이 계속 이제 뭐 선진국 미국으로 이동하는 점을 우려해서 금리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금이 또 미국으로 빠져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이제, 어, 신흥국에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뭐 요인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어떤, 어, 자금을 빠져나가지 않으려는 그런 금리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뭐 미국 쪽의 이동 가능성, 이런 점을 놓고 볼 때, 어, 단기간에 뭐 그런 점들은 있다 하더라도 길게 봐서는 역시, 어, 어떤 그 달러의 강세 쪽으로 시장이 보는 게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네, 어제 뭐, 뭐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큰 폭으로 상승하고 원자재 시장은 굉장히 많이 움직였지만 사실 뭐 채권 금리라든지 뭐 계속 변동성은 좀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좀 조용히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시장은 이제 오늘 발표될 소비자 물가 지수를 좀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의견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시장에서는 이제 가장 주목하는 점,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지지부진합니다. 지지부진하고 일부 뭐 전기차 쪽에 상승을 보이겠는데, 어, 과연 뭐 시장에서는 이 물가 지표에 따라서 한쪽에서는 경제 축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운데 이제, 어, 당연히 이제 뭐 테이퍼링 속도를 이런 상황으로 봐서는 천천히 해야 되는 상황에서, 어, 저는 뭐 뉴욕의 그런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점에서 이제 시장에서는, 어, 주목하고 있는 이런 물가 지수가 당연히 높게 나올 게 상당히 뻔한 게 아닌가, 이런 점들을 상당히 우려하고 있는데, 이런 점들로 봐서는 역시 음, 어떤 그 구월 달, 항상 뭐 구월 달에 시장이 힘들었다는 점인데, 점들인데 이런 점을 놓고 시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점이 아닌가. 어, 물가지수를 보고 결정을 하자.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의 어떤 결과를 보고 판단하자. 이런 쪽이 상당히 낮게 깔리지 않은가 배경이 되기 때문에 뭐 이전까지는 시장이 상당히 어, 부담스러운 그런 그림을 뭐 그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아닌가 생각, 생각됩니다.
네, 뭐 이제 좀 특징주도 좀 살펴봤으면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배터리 쪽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십일만 원 선도 무너져서 이십만 오천 원 선에서 이제 거래를 마쳤고 뭐 이차 전지는 여전히 강세라고 봐야 되는 게 맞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일 여러 가지 시장이 부담스러운 스탠스를 보이는 가운데 뭐 이차 전지, 전기차와 수소차의 뭐 화려한 달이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상당히 강했는데요. 어, 최근에 노르웨이에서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장착한 푸조 자동차가 뭐 불에 탔다 이런 뉴스들, 그리고 최근에 뭐 중국의 전기차죠. 아이오라고 하는 전기차도 두 번이나 어, 중국에 불이 탔다 그러는데 역시 어, 씨에이티엘이 장착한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다. 자, 이런 점에서 어, 최근에 그렇게 많이 올라가서 부담을 부담스러웠던 이차 전지가 전일 또 강세를 보였다는 점, 이런 점들은 상대적으로 어, 국내 전기차 배터리 쪽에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오히려 맞물리면서 가장 큰 시장인 미국 쪽에서 아, 이제 다시 한번 우리, 우리 국산 배터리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점들이 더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일 뭐 양극재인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를 비롯한 뭐 음극재, 대주전자재료, 그리고 어, 천보라, 천보 후성, 전해질 관련주가 모두 다 상승을 보였는데요. 특히 어, 에코프로비엠이 이미 십조 원의 어떤 수주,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공동법인을 설립하겠다 강세를 보였는데 엘엔에프가 전일 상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차량의 주행거리와 가장 중요한 어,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양극재 사이드가 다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아직 덜 올랐다, 어, valuation이 싸다, 이런 점들이 부각된 것 같은데 엘엔에프가 전일 상당히 강세를 보였다는 점이 또 하나의 특징적이었고요. 이에 맞춰서 어, 배터리를, 음, 기존 배터리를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이런 점들이 앞으로 이천오십 년까지 무려 육백조 원을 가까운, 어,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배터리를 다시 한번 다른 쪽에 사용한다는 코스모 신소재 역시 강세를 보였고요. 어, 폐배터리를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코스모화학도 다시 한번 강세를 보였다. 그래서 시장이 온통 어떤 이차 전지 배터리 쪽에 관심을 모으는 모습이 상당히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수소차 쪽도 상당히 관심을 보였는데요. 일진 하이솔루스가 수소 저장 연료 탱크 생산 쪽이죠. 그래서 강세를 보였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특히 코오롱그룹의 어떤 코오롱 플라스틱, 기존의 어떤 자동차 쪽에 상당히 가볍고 어, 견조함을 쪽에 이제 부품을 생산했는데, 이런 코오롱 플라스틱이 수소차 탱크 부품용 소재로도 이제 다시 주목을 받으면서 강세를 보였다. 그래서 어, 대기업들도 이제 연일 수소차, 전기차 쪽에 어, 뛰어들면서 어, 상승을 보였다는 점이 상당히 특징입니다. 또 상당히 두드러지는 점, 점들이 하나가 어, 패션업체들인데요. 특히 패션업체들 하면 이제 어, 어떤 코로나 이후에 경제가 재개될 때 가장 중요한 모습을 보이는데 어, 미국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코로나 우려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패션업체들이 상당히 호황을 보였다 이런 점들인데 어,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베트남의 생산 거점을 둔 한세실업이 어, 상당히 좀 힘들었던 점인, 점들인데 일부에서는 이제 베트남 어떤 하노이 쪽에 다시 한번 이제 이런 코로, 어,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결될 기미를 보이자 전일 한세실업이 강세를 보였다. 그리고 어, 영업무역도 이미 강세를 보였다는 점들인데 이런 점들은 미리 어떤 그, 어, 코로나가 비록 한쪽 면에서는 부담스럽지만 어, 또 한쪽에서는 미리 이런 점들을 앞두고 주가가 어떤 상승 기대감을 앞두고 보이지 않는가 생각되기 때문에 이런 reopening 쪽에서도 상당히 전일 강세를 보였다. 이런 점들이 특징적인 점이 싶습니다.
네, 이차 전지 얘기 좀 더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그 화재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 삼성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자유롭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가운데 도요타가 어쨌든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한 자동차를 내놨다고요.
그렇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성능이고 어느 정도 효율일지는 지금 밝혀지지는 않고 있지만은 결국 그 앞선 기술로 가지 않으면은 이차 전지가 어려워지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부에서는 과연 이제 이 중국 쪽에 장착한 배터리하고 우리나라의 어떤 그 니켈을 함-, 많이 함유한 배터리하고 좀 차이점이 많은데, 어, 그렇다면 이제 뭐 이런 뭐 일부 결함, 뭐 그 속에서도 뭐 그 벤츠 같은 경우는 뭐 씨에이티엘을 다시 장착을 했다.
네. 네네.
자, 이런 점들인데, 이런 게 이제 과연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과연 성능 차이에 있어서 뭐 우리나라 쪽에 어떤 니켈을 많이 섬유한 어떤 삼원계 쪽이 우세할 거냐, 뭐 중국 쪽이 우세할 거냐, 뭐 이런 계속 이런 점은 어, 상당히 부각되고 있고, 우리나라 쪽에서는 이제 이런 점들이 과거에 어떤 그 보완을 해서 어, 상당히 좀 많이 좋아진 게 아닌가, 뭐 그런 점들을 좀 미국에서도 사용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런 부분에 이제 시장의 우려감이 커지고, 그렇다면 물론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뭐 좀 그 주행거리를 높게 하기 위했다, 뭐 그런 점들에 대해서 니켈 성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이런 점들이 부담이 된다. 그렇다면 뭐 니켈 성분을 좀 줄이는 게 어떨까, 뭐 계속해서 지금 이런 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들이 부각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점들은 또 하나의 꼭 우리가 필요한 숙제이면서 또 하나는 이런 좀 부담스러운 점들인데, 이런 점들은 계속해서 지금 뭐 개선되고 있고 함량을 갖다 조절하면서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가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이면서 말씀하신 그런 부담스러운 점도 상당히 있지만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고, 또 계속해서 이런 점들은 보완하면서 어떤 그 갈 수밖에 없는 상당히 여러 가지 좋아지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된다 싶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최근에 신문기사 중에 보면서 아, 이게 참 일리 있다라고 본 게 뭔가 하면은 삼성이 이백사십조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반도체 바이오 얘기를 하고 배터리 얘기를 안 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반도체 다음에 차세대 먹거리를 바이오로 봤다.
그렇습니다.
왜 배터리가 빠졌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분석을 했는가 하면 배터리 기술이라는 게 그다지 진입 장벽이 높은 기술이 아니다라는 점을 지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본다면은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지 못한다면은 사실 배터리 산업이라는 게 대규모 투자로 박리다매로 가는 그런 쪽으로 치우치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쪽에서는 분명히 이제 우리가 어 이미 뭐 오 년, 십 년 동안의 차세대 먹거리인 점은 분명한데 말씀하신 대로 이런 점들이 어 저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이 과연 이백사십 조 넘게 투자 계획을 발표했는데 의외로 배터리 부분보다는 바이오를 강화하겠다.
네. 그렇죠. 예.
그런 점들은 이 상당히 이제 진입장벽이 높은 쪽이 이제 뭐 바이오이고 배터리 쪽은 말씀하신 대로 분명히 우리가 어떤 미래의 가장 중요한 먹거리임에도 확실한데 최근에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대기업들이 앞다퉈 뛰어들고 있다.
네. 네, 네.
뭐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떤 기업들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그 캐파 싸움이 상당히 벌어지기 때문에 어 분명히 돈에 대, 돈이 되는 사업은 맞다.
네. 네.
하지만 기업들 간에 이제 어떤 그 나눠먹기 게임?
경쟁이 되겠죠. 그러니까 레드오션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업은 분명히 획기적인 사업인데 어, 뛰어드는 기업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 어떤 과거의 어떤 그 반도체 간 때 이런 점들이 휩싸이면서 뭐 그런 점들이 상당히 부담을 느꼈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런 점들은 어떤 그, 어, 또 쉽게 뛰어들 수 있는 진입장벽 차원에서 어, 삼성이 약간 그런 점들을 눈여겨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그 카카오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오늘 아침 신문 보더라도 오늘 또 카카오 떨어지겠구나 하는 걱정이 들던데 어떻게 보세요?
아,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뭐 규제 문제가 상당히 좀 시장에 큰 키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문제가 어떤 그 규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어, 한편으로 봐서는 이제 뭐 중국에도 이제 이런 사례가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분명히 이제 미래를 이끌어갈 그런 기업들 차원에서는 분명히 맞은데 과연 이런 점들을 어떤 과연 규제 문제를 가지고 놓고 봐서는 어느 점이 어느 점이 과연 맞은 건가? 자, 이런 점에 대해서는
근데 사실 그러니까 정부가 카카오든 네이버든 어떤 이 플랫폼 사업자를 규제를 할 적에 일반인들의 심정이 왜 규제를 해?
그렇습니다.
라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사실 제가 느끼는 것도 뭔가 하면 한번 카카오 대리운전을 한번 불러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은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이면 가는데 오만 원까지 가격이 올라가더라고. 그러니까 야, 이게 카카오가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카카오의 어떤 그 문어발식 여러 뭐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뭐 택시도 있고 대리운전도 있고 이제 앞으로 뭐 미용실도 진출한다 그러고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떻게 본다면은 소비자한테도 부담이 커지고 자영업자들한테도 시장 뺏기고 하는 그런 결과를 갖고 오는 거 아닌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에 대한 정부의 규제를 많은 사람들이 어, 할 거 한다라고 보는 그런 시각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아무래도 주가는 좀 더 떨어질 수밖에 없, 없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점들은 이미 뭐 중국에서도 그렇고 한때 미국 쪽에서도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점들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어떤 뭐 시장의 어 경쟁력이 상당히 큰데 비해서 뭐 중국에서도 이런 보는 시각들을 수많은 일자리 창출보다는 특정 개인들의 뭐 자본 뭐 잠식 이런 점들에도 상당히 우려했던 점들인데, 지금 하신 말씀 부분은 이제 뭐 수많은 어떤 문어발식 뭐 골목상권에 과연 침해 이런 점들을 한쪽에서는 분명히 이제 부담스러운 그런 그런 뭐 소상공인들도 많을 거고요.
네. 네.
그런 점들을 놓고 본다면 한쪽에서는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분명히 뭐 어떤 그 주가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주가가 계속해서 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을 하고 또 하락한다는 점, 이런 점들은 이런 점들을 향후에 분명히 좀 부담을 느끼는 그런 차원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네. 어때요? 그 뭐 정부 규제에 따라서 주가가 더 떨어질 거다 어쩔 거다 이거는 뭐 봐야 되겠지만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추가적으로 떨어질 만한 뭐 어, 어떤 저지선이나 저항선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뭐 그래프를 좀 봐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최근에 어떤 그 그래프를 보게 되면 추가적인 어떤 그 기술적 반등 마지노선은 나온 거는 같아요. 근데 중요한 점들은 지금 어, 주가가 최근에 어떤 흐름을 보게 되면 이선 기술적 분석의 마지노선이 과거에는 어느 정도 지지를 이뤘었는데 지금은 주가가 많이 오른 거에 따른 부담감, 그리고 과연 추가로 나올 만한 이런 규제에 대한 어떤 수익 모멘텀 모델이 어느 정도까지 나올 수 있을까?
네. 네.
뭐 이런 점들에 대해서 상당히 뭐 카카오라는 이런 여러 가지 주식들이 앞으로 이제 이런 어 지금 규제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어떤 뱅크를 비롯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그런 사업 다각화가 계속해서 나올 것까지 반영해서 주가가 올랐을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 이 차트를 꺼내놨는데 한번 띄워봐 주시면 지금 이게 십칠만 삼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십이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한 오만 원 떨어진 거죠. 오만 원이면 한 이십 퍼센트 넘게 떨어진 건데 음, 추가적으로 보신다면 저 기술적으로 분석을 한다면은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저 좀 전에 기술적 분석으로 봐서는 아직 좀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가능성도 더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 한편으로 봐서는 이런 뭐 규제에 대한 뭐 어떤 리스크가 과연 뭐 그렇다고 그래서 뭐 전반에 미칠 거냐, 뭐 사실상 또 그거는 아니거든요.
네네.
계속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도 많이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제 이걸 놓고 이제 뭐 그동안에 많이 이제 매수했던 쪽에서는 뭐 충분히 뭐 이번 기회에 덜어내고 뭐 다른 쪽으로 옮기자, 뭐 그런 쪽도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오히려 또 한쪽에 대해서는 이제 매니저 입장에서는 뭐 굳이 이렇게 뭐 리스크를 감안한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일단 뭐 덜어서 시장에 대해서 좋은 쪽인 뭐 배터리 쪽으로 옮기자, 뭐 그런 쪽도 많이 작용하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점들이 계속 매물을 더하는 그런 모습이고, 또 뭐 주식 많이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어 이제 뭐 신용 부분도 좀 걸리는 부분도 개인들 리스크로 작용하는 것 같고, 그런 점들이 상당히 좀 부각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아까 말씀 잠깐 언급하셨던 한세실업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나이키 같은 경우는 이제 뉴스가 잠깐 나왔었는데 어, 칠월 중순부터 팔월 말까지 공장 가동이 중단됐다라는 이제 베트남의 소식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공급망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한세실업 같은 경우도 베트남에 공장을 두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분기까지는 실적이 좋았지만 삼 분기라든지 하반기에는 좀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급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세실업 향후의 주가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나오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겨울에 많이 입는 패딩 같은 경우가 대개 베트남에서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비싸질 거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최근에 뭐 똑같은 우리가 이제 어 패션 업체인데 뭐 영원무역은 뭐 상승세를 좀 그래도 나왔고, 한세실업은 상당히 약세를 보인 점들이 이제 영원무역은 뭐 방글라데시 비중이 팔십 퍼센트이고 베트남 비중이 십오 퍼센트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부담을 적-, 적었던 영원무역이 상승세를 보였다. 뭐 한세실업은 베트남 공장이 대부분 차지했기 때문에 뭐 공장 가동에 부담을 느껴서 상당히 주가를 약세를 보였다, 이런 점들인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유는 그런 점들이 일부가 진행하는 건 맞고요.
음흠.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부담을 느끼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일부의 어떤 그 매니저 시각들은 최근에 어떤 그 베트남 일부에서 어떤 그 공장 재개 기대감이 나온다는 얘기와 함께 전일 상승을 보였다는 점들인데, 전체는 아니고 일부 쪽에 뭐 사이공 쪽이었나요? 그쪽에 대해서 일부 어떤 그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가 반영했기 때문에 전일 상승이 오른 게 아닌가, 그렇게 특징주에 말씀드렸고, 말씀드린 대로 뭐 전반적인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부담을 준다면 어떤 패션업종의 가장 중요한 축에 대해서 생산이 차질이 늦어지기 때문에 이 부담을 느끼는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주가에 대한 부담을 느끼는 건 당연하고, 이제 물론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과연 음, 그렇다면 이제, 어, 팔리는 옷값이 과연 가격을 전가시키는 면에서 소비자에게 비싸게 전가할 건가 쪽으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떤 회사 주가가 좀 추가적인 뭐 상승 기대감을 높이냐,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여전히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느냐, 그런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끝으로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저희 시청자분께서 지금 카카오 크게 물려 계신데 어떻게 손절 지금이라도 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보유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종목 상담 좀 해주시죠.
정말 어려운 답이다, 그죠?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주변에 어떤 그, 어, 제 주변 어떤 매니저가들 시각도 상당히 물리는 매니저들도 많, 많습니다. 많은데, 자, 이 부분을 놓고 어떻게 볼 거냐에 따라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은 어떤 그 규제 리스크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뭐 중국 쪽에서도 규제를 처음에 알리바바라든가 이쪽에 했다가 약간 풀어주는 과정에서 잠깐 주가가 다시 rebounding 상승했다는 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페-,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 쪽에 오히려 세금을 더 물리겠다면서 주가가 힘들었는데 다시 이제 그런 점들을 음, 다시 번복하면서 주가가 다시 상승했다는 점.
네.
그렇다면 과연 이런 규제 강도가 계속 이어진다면 주가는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물량을 좀이라도 줄여서 지금 뭐 성장성 있는 쪽으로 옮기는 전략이 나을 것 같고요. 만약 이런 점들이 뭐 이제 좀 그 계속 이어지지 않는다면 뭐 주가는 어떤 추가적인 음, 하락을 좀 약간 그 저지하는 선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좀 냉정하게 본다면 이런 뭐 규제를 상당히 주목하는 모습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런 점들을 주목하면서 판단하는 게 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당분간은 또 뭐 좀 하락이, 추가 하락이 좀 예상이 되는 만큼 아무래도 일부라도 좀, 네, 매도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좀 마음 편하겠죠.
십이만 사천 원보다는 높은 가격에 팔 기회를 주지 않을까요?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근데 지금 주가가 이제 저 같은 경우가 이제 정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 누구도 말씀드리기 상당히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정말 증권사 이십오 년 넘게 있-, 있어본 어떤 경험, 경험에 의하면 지금의 우리가 판단할 종목들을 매일매일 보는데 어느 쪽에 시장에 포커스가 있고 그다음에 정부가 세계적으로 어떤 그 정부의 정책 호재, 그렇습니다.
네. 방향. 네. 네.
방향 설정을 잘해야 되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주가가 지금 어려운 점들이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분명 지금 주가가 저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저렇게 떨어졌는데도 주가가 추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주가의 뭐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가지고 있는 내가 저 종목을 너무 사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종목이 물려서 사지를 못하고 있다. 내 종목이 제발 본전만 오면 내가 팔고 저거를 사고 싶은데 라고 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새로운 돈이 내가 생겼다라고 한다면 내가 사고 싶은 저 종목을 살 건가? 내가 물려있는 종목을 또 사줄 건가?
네.
이런 판단에 의해서 내가 만약에 새로운 돈이 생겼다면 물려있는 종목을 사기, 사는, 사기는 싫고 정말 좋은 종목을 사보겠다라고 한다면 가지고 있는 종목 일부 덜어서 좋은 종목을 사는 이런 전략이 지금까지 어떤 냉정을 바라본다면 좀 좋았던 것 같더라고요.
음흠. 그러니까 <laughs> 결국 선택의 문제다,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절반 정도 덜어내서 추가 하락을 했을 경우 다시 매입을 하고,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조, 올라가는 종목으로 갈아타는 정도가 가장, 네.
그렇습니다. 어떤 정부의 규제 쪽을 주목하면서 그런 점들이 계속 이어져 온다면 어쩔 수 없이 어, 일부를 덜어서 지금의 어떤 시장의 어떤 그 세계적인 흐름으로 가는 그런 쪽으로 일부를 뭐 약간은 좀 그쪽으로 가는 이런 전략이 상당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전략까지 잘 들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 미래에셋증권 강남역 더블유엠의 국재문 수석 매니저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